공모주 맛보기. 드디어 공모주 7월 일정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7월 1일 기준으로 7월 청약 일정을 확인해보고 장외 시세와 수급 매력도를 통해 기대주를 맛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크래프톤의 청약 일정이 8월 2일에서 8월 3일로 연기되었으며 공모가가 최대한 저렴해 보이게 40만원이라는 느낌을 주려고 애를 쓴 것인지 몰라도 홈쇼핑 가격 전략을 쓴 것처럼 돼버려 왠지 안타깝습니다. 어쨌든 밴드 상단 기준으로 공모가를 11% 정도 낮추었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하지만 SD바이오센서, 크래프톤이 연이어 증권신고서 정정 요구를 받고 공모가를 낮추었기 때문에 고평가 논란이 있는 카카오뱅크도 어느 정도 압박을 받지 않을까 하는 긍정적인 영향도 있는 것 같습니다. 증권신고서 정정 요구를 받게 되면 일정이 변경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변경되는 일정은 공모주 한잔의 블로그에서 업데이트하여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7월 일정 간단하게 리뷰해보겠습니다. 7월 첫 번째 공모주였던 오비고의 환불 이후에 7월 8일부터 9일까지 SD바이오센서가 청약에 돌입합니다. 공교롭게도 델타 변이 바이러스 확산이 SD바이오센서의 호재로 작용하면서 7월 주목해야 할 공모주가 되었으며 네 곳의 증권사에서 중복 청약 가능하다는 점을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SD바이오센서 환불 이래 혈관질환 신약 개발 기업인 큐라클이 청약 일정에 돌입합니다. 두 곳의 증권사에 중복 청약 가능하다는 점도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증강현실 플랫폼 기업 맥스트는 16일 금요일과 19일 월요일에 청약을 받습니다. 문제는 이 기간에 맥스트를 포함하여 코넥스에서 이전 상장하는 로봇 청소기 제조사 에브리봇, 이커머스 솔루션 기업 플래티어, IT 인프라 관리 소프트웨어 기업 브레인즈 컴퍼니까지 4건의 청약이 겹치는 상황이기 때문에 비례 청약은 조금 고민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플래티어의 경우 두 곳의 증권사에 중복 청약이 가능한 공모주로 확인됩니다. 4건의 청약 이후에는 의료 AI 플랫폼 기업 딥노이드와 코넥스 이전 상장을 준비하고 있는 공급망관리 솔루션 기업 엠로의 청약 일정이 겹칩니다. 마지막 주에는 7월의 대미를 장식할 카카오뱅크, HK이노엔 두 건의 대여가 연이어 청약을 진행하는 가운데 카카오뱅크부터는 증권사 중복 청약 금지가 적용된다는 점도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7월의 유일한 스팩 공모주인 한화플러스 제2호 스팩은 카카오뱅크 청약 일정과 겹치는 상황인데 과연 신규 스팩 상장주 열풍을 이어갈 수 있을지, 오히려 대어보다도 스팩의 눈길이 갈만한 현재 시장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장외에서 어떤 종목이 주목받고 있는지 현재 확인되고 있는 장외 시세와 공모가 간의 차이를 기준으로 순위를 매겨보겠습니다. 1위는 메타버스 테마를 품고 있는 맥스트로 매수호가 기준 공모가 대비 130%를 웃도는 장외 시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2위는 공모가 논란이 있는 카카오뱅크입니다. 그동안 9만원을 웃돌았던 장외 시세가 7월 1일 기준 8만원 초반까지 급락한 상황입니다. 3위는 바이오 신약 개발사 큐라클로 현재 장외 시세가 공모가 밴드 상단에서 56% 상승한 가격으로 확인됩니다. 이어 오비고, SD바이오센서, 플래티어 순으로 확인되며 HK이노엔은 장외에서 거래할 수 있는 구주주 물량이 없어 장외 시세를 가늠할 수 없다는 점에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시다시피 장외 시세가 높다고 수익률이 보장되는 것은 아닙니다. 어느 정도 성장성을 갖추고 있는 종목이라면 단기 투자 수익의 가장 중요한 조건은 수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상장의 무게가 가벼우면서 기존 주주 물량이 적을수록 수급 매력도가 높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러한 관점에서 수급 매력도 기준으로 순위를 매겨보겠습니다. 1위는 플래티어입니다. 플래티어는 시총이 800억 수준이면서 상장일 유통 가능 금액이 240억, 유통 가능 주식 비율이 30% 미만으로 7월 공모주 중에서는 깃털처럼 가벼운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2위는 브레인즈 컴퍼니로 시총 1000억 미만에 상장일 유통 가능 금액도 300억 수준으로 비교적 가볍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3위는 맥스트로 시총 1100억 수준에 상장일 유통 가능 금액 또한 350억 수준으로 비교적 가벼우며 앞서 확인한 장외 시세도 높기 때문에 맥스트는 소형주 중에서 7월의 기대주 one pick으로 꼽아야 할 것 같습니다. 4위는 HK이노엔으로 상장일 유통 가능 금액은 4,700억 수준이지만 상장일 유통 가능한 물량이 구주주 없이 공모주뿐인 종목이기 때문에 기관의 의무 보유 확약 결과에 따라 굉장히 좋은 결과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추후에 공모가 적정 수준과 기관의 수요 예측 결과를 확인하고 판단해야겠지만 장외 시세와 수급 매력도를 기준으로 본 7월 기대주는 큐라클, 맥스트, 플래티어, 브레인즈 컴퍼니와 카카오뱅크, HK이노엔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살며시 한화플러스 제2호스팩도 추가해봅니다. 이번에는 종목별 주관사와 균등 배정 물량을 확인해보겠습니다. SD바이오센서는 NH투자증권 약 70만 주, 한국투자증권 54만 주, 삼성증권, KB증권은 각각 15만 5천 주가 균등 배정 물량이며 흥행에 성공한다는 가정하에 4곳의 증권사에 모두 청약한다면 균등 배정 예상 수량은 최소 2주에서 최대 6주까지 예상해볼 수 있겠습니다. 대부분의 소형주들은 워낙 물량이 적기 때문에 균등으로는 잘해야 1주 받을 수 있는 상황인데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청약 수수료를 부과하는 증권사가 늘어나고 있어 청약 건수는 예전보다 약간 줄어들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해봅니다. 카카오뱅크와 HK이노엔은 증권사 중복 청약이 불가하기 때문에 균등 배정 수량은 예측하기 매우 어렵고 청약 마감일에 청약자 간 치열한 눈치 싸움이 예상됩니다. 이번에는 비례 청약을 위한 종목별 청약 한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SD바이오센서는 NH투자증권 최저등급으로도 13억까지 청약할 수 있기 때문에 청약 한도가 작을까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큐라클과 에브리봇은 최저등급 기준으로 청약 한도가 2억 수준이 될 것으로 보이며 맥스트는 7,800만원, 브레인즈 컴퍼니는 1억 1천만원, 플래티어는 4천만원, 딥노이드는 2,500만원, 엠로는 4,500만원 수준으로 확인됩니다. 카카오뱅크는 KB증권 최저등급도 청약 한도가 27억 수준이기 때문에 대부분 한도를 걱정하지 않고 청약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화플러스 제2호스팩은 모든 고객 1억 8천만원까지 청약 가능하고 HK이노엔은 삼성증권 최저등급 기준으로 약 8억 6천만원까지 청약 가능합니다. 청약을 하고 싶은데 증권 계좌가 없으신 분들은 증권사마다 기준이 조금 다르기도 하지만 대부분 청약 시작일 하루 전까지 계좌를 개설해야 청약 자격이 주어지기 때문에 청약 시작일 전에 미리 개설해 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7월 공모주 청약 시 청약 수수료가 부과되는 증권사를 체크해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7월 공모주 주관사 중에서 한국투자증권, 한화투자증권은 이전부터 각각 2,000원과 1,000원의 청약 수수료를 부과하고 있었고 7월부터 청약 수수료를 부과하기로 한 증권사는 삼성증권이 건당 2,000원, KB증권은 건당 1,500원, 미래에셋증권이 건당 2,000원, 현대차증권도 건당 2,000원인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현재까지 NH투자증권, 키움증권, 하나금융투자는 청약수수료가 무료지만 하나금융투자도 청약수수료 부과를 검토 중이라고 하니 앞으로 청약수수료를 부과하는 증권사는 계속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상장사로부터 받은 인수수수료, 성공 인센티브와 공모주 거래로 발생하는 거래수수료, 거기에 일반 청약자에게 청약수수료까지 부과하면서 가뜩이나 높은 공모가로 인해 공모주 수익률이 떨어지는 요즘, 얄미운 증권사들을 혼줄 내고 싶은데 오히려 증권사는 돈줄 나게 생겼습니다. 청약 수수료에 대해 규제할 수 없다면 청약자가 청약 수수료를 쿨하게 줄 수 있도록 이상한 논리로 공모가를 높이려는 꼼수 따위는 더 이상 쓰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7월에도 원하시는 목적지까지 안전 공모 주행하시기 바라며 이상 오늘도 공모주 한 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